시간 다 됐네요. 못 푸신 문제는 찍으셔야 돼요. 지금 답안지 안 내시면 부정행위로 간주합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말해요. 시험장에 가서는. 시험장에서는 지금 딱 시간이 돼가지고도 계속 풀고 계시거나 답안지를 안 내면 부정행위로 간주하기 때문에 답안지 빨리 제출하세요 하고 두 번 정도 말을 해요. 그러고 나서도 계속 풀고 있으면 부정행위로 간주해서 답안지 수령 안 하고 그냥 가버리네요. 그러니까 꼭 그런 걸 지금 풀 때 시간을 몇 분까지 풀어라 그러면 정확히 그 분까지 풀려고 계속 노력을 하셔야 돼요. 자, 이제 1번부터 가보죠. 1번 문제는 다음 세목 중에서 국세만으로 묶인 걸 찾아라. 그럼 국세만으로 묶인 걸 찾아라 그랬으니까 무슨 세는 싹 지워버리면 된가? 지방세. 그러면 지방세 몇 개를 지워버리면 된가? 세 개. 재산세, 취득세, 등록면허세. 그러면 기역, 디귿, 미음. 기역, 디귿, 미음, 탈락. 답은 3번. 이렇게 푸시면 돼요. 첫 번째로 맞추셨죠? 예, 1번은 맞추셨을 거예요. 1번 틀렸다. 그러면 아직 지방세 개념이 확실하게 안 섰다는 소리예요. 두 번째. 요거는 또 과세권자를 물어봤죠. 과세권자, 우리가 배운 건 몇 개만 배웠는가? 세 개. 세 개만 배웠잖아요. 그럼 지방소비세, 지방교육세는 안 배웠으니까 탈락시키고, 배웠던 거 재산세는 시, 군, 구. 오, 맞았네. 등록면허세는 도, 구. 오, 이것도 맞았네. 취득세는 트, 광, 도. 너 틀렸네. 그럼 답은 4번. 요거는 틀리신 분이 조금 있을 거예요. 조금 있을 거예요. 연습 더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문제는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자, 3번. 용어 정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걸 찾아라. 그럼 용어 정리에서 납세자, 납세자라는 용어가 나오면 납세자는 내 것, 남의 것 모두 개념인가요? 내 것만의 개념인가요? 납세 의무자가 내 것, 납세자는 내 것, 남의 것 모두. 내 거든 남의 거든 모두. 모두니까 누구누구는 여기서 빠져라 이런 소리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너는 빠져라 그랬으니까 틀렸어요. 여기는 포함. 누구든지 다 포함. 납세자 속에는 누구든지 다 포함합니다. 특별징수 남의 걸 받아서 전달하는 사람도 납세자에 해당합니다. 연대라는 건 이거는 연대 그러면 같이 동일한 책임을 지는 걸 연대 책임이라고 그래요.
체납처분비는 압류나 매각에 드는 비용, 물건을 압류해서 팔 때까지 들어간 비용을 체납처분비. 면세점은 일정 금액 이하가 되면 그 이하에 대해서는 세금을 물리지 아니하는 것을 면세점. 보증은 납부를 보증한 자를 보증인이라고 그래요. 납부만을. 여기서 납부만을 보증한 자를 보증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가요. 이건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그다음 이제 4번. 부동산을 취득할 때 취득 단계에서 부담할 수 있는 세금을 모두 골라라. 이게 뭐냐면 취득세가 나오면 무슨 세와 무슨 세가 따라간다 그랬는가? 농어촌 특별세와 지방교육세 두 개죠. 그런데 물건을 취득하면 계약서를 써야죠. 계약서 쓰면 그 계약 금액에다가 무슨 세가 또 붙겠는가? 인지세가 붙는 거예요. 인지세 이렇게. 그래서 니은, 리을, 미음. 그럼 답은 4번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이제 문제 5번. 옳지 않는 걸 찾아라. 이제 요거는 이제 취득세는 특, 광, 도인, 지방세고, 취득세는 모두 보통세고, 취득세는 개별과세니까 물세의 개념이다, 인세의 개념이다. 물세. 개별과세는 물세라고 오늘 계속 강조했죠. 개별과세는 인세가 아니라 물세입니다. 또 유통세라는 것은 물건을 사고 팔았을 때 부과되는 취득세는 유통세. 또 취득세는 부동산의 취득에 대해서 과세하는 세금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답은 3번. 이제 문제 6번이요. 이제 6번은 이제 전번 주에 배웠던 내용까지 다 알아야 풀 수 있을 거예요. 취득세와 관련하여 시행되고 있는 제도는 모두 몇 개인가? 취득세는 본인이 알아서 신고하는 신고 납부. 물납은 누구밖에 안 된다 그랬는가? 재산세. 그럼 너는 안 된다. 취득세는 금액이 얼마가 안 되면 세금을 안 물리는가? 그러면 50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세금을 안 물리는 면세점이라는 게 있어요. 분할납부 안 된다. 취득세는 50% 범위 내에서 가감할 수 있어요. 그 세율 자체가 더하기 빼기가 가능한 세율이 있어요. 특별징수라는 것은 다른 사람 세금을 받아서 전달하니까 이런 건 없어요. 이것도 사실은 못 풀어요. 시험 문제 이렇게 내면. 개수로 내놨잖아요. 운 좋으면 맞췄을 거예요. 찍었는데. 자, 몇 개 나왔는가? 하나, 둘, 셋. 답은 세 개. 그 다음 문제 7번.
취득세가 부과되지 않는 경우는 어느 것인가 그랬어요. 자, 상속으로 상속인이 부동산을 취득했다. 상속을 받아도 취득세 안 낸다? 낸다. 낸다. 기계, 부품을 구매 자체 제작했으면 낸다? 안 낸다? 오, 아셨네요. 자, 답은 2번. 2번. 그다음 문제 8번. 문제 8번은 아직 멀었어요. 시간 끝날라면 <laughs> 벌써 종쳐버리면 안 되죠. 예? 그래서 조금 남았어요. 조금. 외국에서는 강의하다가도 종치면 다 짐 싸고 가버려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아니에요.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 안 돼요. 그래서 개인 간 토지와 건물을 각각 교환했다. 교환은 유상으로 봐서 과세 대상. 또 부동산을 경매로 취득했으니까 이것도 유상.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는 취득세 물린다, 안 물린다? 앞에서 표에서 보셨잖아요. 지상권, 전세권, 부동산, 임차권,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는 대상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자, 그러면 답은 3번. 근데 많은 분들이 뭘 답으로 택하냐면 이제 5번을 답으로 체크를 많이 하거든요. 예. 건축업자가 분양을 목적으로, 그러면 건축업자가 분양하려고 아파트를 신축했으니까 이건 원시취득이에요. 아파트 건설회사가 아파트 신축했으니까 취득세 안 물린다, 물린다? 당연히 물리는 거죠. 분양하는 사람, 우리가 아파트를 취득, 우리도 취득세 내지만 건설회사에서 원시취득이니까 세금 내는 거예요. 또 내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답은 3번. 문제 9번. 취득세가 과세될 수 있는 경우로 묶인 거. 그러면 토지의 지목 전에서 대지로 변경하여 가액이 증가됐으니까 과세 대상. 자체 제작은 물리지 않는다. 토지를 취득해서 등기를 안 했더라도 너는 세금 내야 된다. 공유수면을 매립하거나 간척으로 토지를 취득했으니까 원시 취득으로 너도 세금을 내야 된다. 과세될 수 있는 것은 기역, 디귿, 리을. 그래서 답이 3번. 10번은 지문도 어마어마하게 기네요. 그런데 여기서는 요 최초로 요것만 보면 되죠. 최초로 과점주주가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과점주주가 되었으니까 세금 안 물린다, 물린다? 처음이니까 물린다. 이게 신설이 아니잖아요. 처음에 설립시가 아니잖아요. 응?
최초로 과점주주가 됐으니까 모두, 모두 취득한 걸로 보고 세금을 부과한다. 두 번째요. 두 번째는 이제 지문을 쭉 읽다 보니까 과점주주가 아니었던 사람이 다시 그랬네요. 다시 과점주주가 됐을 때는 뭐 한 것만? 증가분이 있으면 증가분을 취득으로 봐서 물린다. 이제 세 번째는 이미 그랬네요. 이미. 여기서 이미 그랬으니까 여기도 뭐 한 게 있으면 물린다. 증가된 게 있으면. 그런데 증가되지 아니한 경우, 증가 안 됐으니까 증가된 게 있다 없다? 없으니까 세금 물릴 필요 없다. 설립시는 세금 물린다 안 물린다? 안 물린다. 안 물린다. 그 다음에 개인 과점주주가 된 후에, 이거는 아직 안 배웠으니까 이건 너무 어려운 지문이에요. 개인 과점주주가 된 후에, 내가 과점주주가 된 날 이후에 회사가 물건을 취득하면 회사는 세금을 물리지만 과점주주는 오늘 과점주주가 된 날에는 그 물건이 있었는가 없었는가요? 없었죠. 내가 과점주주가 된 날 후에 샀으니까. 그래서 그날 없었으니까 나는 세금을 물지 않는다. 그럼 답은 몇 번이 틀렸는가요? 3번. 자, 그러면 이제 오늘 여기니까 이게 끝나면 수업이 끝났다고 뭔가 뒤 하나 나올 거예요. 그러면 꼭 이게 나오면 수업 오늘 끝났다. 문제 안 풀고 이게 먼저 나와버리면 수업이 끝나버린 거예요. 이런 오늘의 명언이 나오면 그날 끝난 거예요. 이제 오늘은 뭐라고 했는가 보세요. 오늘 할 것을 내일로 미루지 마시란 이야기예요. 오늘 가서 뭐 하라는 이야기인가? 그런데도 꼭 우리는 복습한가요? 안 한가요? 아, 하지요. 예, 복습을 하려면 집에 갈 때 이 책을 집으로 가져가야 된가? 사물함에 넣어놓고 가야 된가? 참, 그러니까 알아서 하시란 이야기, 알아서. 그래서 미루면 안 되니까 오늘 배우는 것은 오늘 꼭 복습을 해주시기 바라네요. 네, 수업은 여기서 마치죠. 수고하셨습니다.